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먼저 강북을 속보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전 중에 빠르게 결정한다고 했는데 언론들이 서울 강북을의 신현영, 한민수 검토까지 유력하다며 뉴시스는 당 핵심 관계자는 통화에서 신현영 의원과 한민수 대변인 2명 정도로 좁혀졌다고 언급했는데요. 이후 12시가 되기 전에 민주당 오피셜로 자진 사퇴한 조수진 후보 후임으로 한민수 당 대변인을 공천했다고 확정했습니다. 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는 조수진 후보님의 사퇴가 안타깝다. 윤 정권 심판에 작은 방해조차 되지 않겠다는 조 후보님의 뜻을 존중한다는 이재명 대표의 입장을 대신 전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선대위는 조 후보의 뜻을 수용하여 정권 심판과 국민 승리로 화답하겠다면서 위임받은 당무위원회와 최고위원회의 권한으로 서울 강북을 후보로 한민수 대변인을 의결하고 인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민수 대변인은 본인이 국민일보 정치부장과 논설위원을 했다고 이력에 밝히고 있고 전라북도 익산시 출생의 남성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오전 김준일 평론가는 김현정 뉴스쇼에서 호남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다. 호남 홀대가 있는데 최근에 박용진도 전북 장수 출신이고 임종석, 전해철, 홍영철 전부 호남이다. 호남이 현역 교체도 높긴 하지만 들끓고 있다는 발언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일단 한민수 대변인이 전북 익산 쪽이긴 합니다. 프로필 내용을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2019년 국회 대변인을 거쳐 박병석 국회의장에 의해 국회의장 공보수석에 임명되었다고도 나오며 2021년 8월 이재명 캠프 공보수석으로 임명되어 이재명 후보의 각종 의혹에 대해 반박하는 데 앞장섰다고 합니다. 한민수 대변인은 4일 전에 페이스북에 이재명 대표와 함께 앉은 모습으로 커버 사진을 업데이트해두기도 했습니다. 이후 한민수 대변인은 이재명 대표에 대해 5일 전에 이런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저도 옆에서 이 장면을 담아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민수 대변인, 지난해 광화문 행사에 참석하신 대표님이 갑자기 시청 앞 이태원 참사 희생자 분향소를 가자고 하신 뒤 걷기 시작했습니다. 유족의 손을 잡고 깊은 위로를 건네셨지요. 그리고 제게도 한참 많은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한민수, 윤석열 대통령과는 비교 자체를 할 수 없는 지도자입니다. 이런 분을 외롭게 두지 않겠습니다. 지난 3년 누구보다 가까이서 어쩌면 반발짝 뒤에서 대표님을 지켜왔습니다. 이제 몸을 일으켜 누구보다 앞장서서 우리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님을 지키겠습니다. 윤 정권의 폭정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한편 언론들은 국힘 후보들이나 현미경 검증을 해야 할 텐데 벌써부터 한민수 발언을 찾아내며 단독으로 뿌리고 있습니다. 한심들한데요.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가 오늘 직접 서산동부시장에서 기자 문답한 내용이 있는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YTN 기자의 한민수 관련 헛소리 질문을 제대로 날린 장면도 나옵니다.
이제 사실 박용진 후보가 YTN 이주영입니다. 박용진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비명계라는 평가가 있고 한민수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또 친명계라는 또 세간의 평가가 있어서 사실 계파에 대한 이제 우려가 제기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참 한심한 얘기입니다.
잠깐만요. 한민수 후보가 친명이면 경선 기회도 이때까지 안 줬겠습니까? 이제 겨우 기사회생해가지고 지옥에서 돌아와서 공천 받으니까 이번에는 친명입니까? 진짜 친명이고 친명을 제가 봐주려고 했으면 어디 단수 전략공천 하든지 경선 기회라도 줬겠지 지금까지 그걸 빼놓고 있었겠습니까? 박용진 후보는 참 훌륭한 정치인이고 장래가 촉망되는 좋은 정치인이긴 하지만 두 번의 기회를 가졌지 않습니까? 두 번의 기회로서 우리 당원과 우리 민주당 지지하는 국민들께서 평가를 하셨기 때문에 한민수 후보 한 번의 기회도 갖지 못한 당에 오랫동안 헌신했던 정말 명예도 없이 보수도 없이 고생했던 당직자 한민수 후보로 결정하는 것이 우리 최고위원회의 압도적 다수 의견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변호사의 역할은 범죄자를 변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법률가로서 어떤 역할을 얼마나 잘했는지 평가를 떠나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 과하다, 지나치다, 변호사가 아니라 공직자를 하기에 부적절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국민의 뜻을 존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탁드리건대 우리 언론인 여러분, 잣대를 똑같이 국민의힘 후보에게도 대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국민이 이거는 아니다 라는 의견들을 내셨기 때문에 조수진 후보께서 그 뜻을 존중한 것으로 알고 우리도 흔쾌히 그 뜻을 수용했습니다. 똑같은 잣대로 집단 강간범을 말 그만하죠. 하여튼 같은 잣대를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경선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되기 때문에 결국은 선택을 해야 되고 당원과 국민의 뜻을 존중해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 또 우리 민주당의 당원들이 납득할 만한 검증된 후보로 한민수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그리고 한민수 후보는 아시겠지만 아주 오래전에 당에 영입된 언론인이십니다. 아주 긴 시간 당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지금까지 출마도 하지 못했고 이번에도 기회를 갖지 못해서 당대표인 저로서는 참 마음의 짐이 아주 컸는데 어쨌든 마지막 남은 이 기회에 가장 검증되고 당원과 국민들이 용인할 수 있는 후보로 한민수 후보를 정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어머니. 예. 천천히, 천천히. 예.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잘 부탁해요. 우리 열심히 할게요. 예. 예. 예, 조한기 도와주세요. 예. 고맙습니다.